야, 자가 2개 있다.
잡아. 대박. 너무 많은데?
뭐야, 이거.
<laughs> 나도 근데, 씨발.
나 자가 3개 들고 있어. 몇 개 없지만은 이거 들어갔다.
오케이.
난 뛰어가는 중. 대탄 하나 없어. 자기장 끄트발이에 딱. 북산사 들어올라나?
조심.
DMR이나 하나 주시게. 쌈조끼 하나 먹고. 아, P90 씨바 쓸까? 아, P90 한번 쓰자. AR 보정기 필요하나?
이압 필요합니다. 보정기랑 대탄 필요합니다.
보정기랑 대탄 있다. 요 보급 빨간색 박스에 보정기랑 대탄 다 들어가 놓을게. 빨간색 박스에 차도 있어.
보라면은 자전거를 타고 가볼까요?
오, 야, 자가 두 개 있다.
자가 대박. 너무 많은데?
뭐야, 이거?
<laughs> 나도 근데, 씨발.
나 자가 세 개 들고 있어. 반지 깼는데 자가가 두 개가 튀나?
야, 이러면 높은 데 올라가가, 엄마. 하기사 갈 데도 없네.
안 떨갔네. 아직 안 떨갔다. 이제 떨갔네. 야, 자가 이거 써보지도 뭐하고 죽으면은 존나 짱나는데. 좀 멀리서 싸워야 되겠네. 야, 저 자기장 박아, 이거? 아닌가. 바다나?
저 끝에 떨어뜨릴 모양인데? 에?
이거, 올라가지나?
바다야? 바다네.
이거 올라가지나?
안, 이 뭐, 안 됩니다.
맞지?
올라가면, 아까 그 엄마처럼 자기장 사망한다. 야, 바다네, 씨발.
바다네, 바다. 아, 배 있나? 여기 배가 있나요? 헤엄쳐도 그리 멀진 않은데.
이거,
배 없지? 헤엄 안 칠까?
<laughs> 제가 지키고 있겠습니다.
그래.
다녀오시죠.
이거 뭐 그렇게 멀진 않네.
나는 뚝배기,
뚝배기요. 아이, 안 찾았다. 뚝배기 뭐라. 아, P90이다. 한 좀 더 땡길게. 오, 좋아, 좋아, 좋아. P90.
뚝배기다. 이제 거의 사람일 듯. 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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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한 대 더, 한 대 더.
위에, 위에, 위에. 우리 위에.
뭐야, 이 개.
위에는 지나갔고. 이거 보급에 한 대 더 지나간다. 이쪽 세웠다.
오지마, 이 개새끼들, 오지마.
꼽이 뭔가나 보자. MK.
나이스.
일로 온다, 차. 여 세웠다, 여.
예.
대가리 한 방. 오, 한 대 더. 아, 두 방 맞췄는데.
요 뒤쪽 어디 있는데?
그 왼쪽 위에 조심해야 된다.
연막 가는데? 뭐지? 야, 이 돌 먹어야겠다.
MK, 씨, 존나 아팠을 낀데. 아, 두 방 맞았네. 그치?
어허이, 어허이. 넘어온나, 넘어온나. 너 자기장 밖이다, 넘어온나. 아, 안 넘어온다고 쳐.
자, 볼까?
형님한테 쏘는 거 아니지, 형님?
응. 하나 기절.
너희도. 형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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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컷.
여기, 여기.
뭐지? 수류탄 뭐지?
어? 저 한 마리 바사했고,
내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돌.
자가 못 써먹겠는데? 너 다 와야 되잖아. 다 와야 된다.
기절.
나이사. 아이, 재미없다, 이 씨발.
또 기절. 자가 있다고?
아니, 아니. 아, 잠만?
내 앞에. 뭐야?
오케이.
뭐야?
마도 이제 뭐야, 저.
우리 뭐야? 한 명 남았는데? 발소리, 발소리, 앞에 발소리 난다? 아이, 씨발, 이거.
<laughs>
에이.
아, 자가를 다 못 썼다. 자가 3개나 있는데. 아씨, 좀 장난해.
<laughs> 아, 이거 뭐야?
아, 진짜 다 잡았어,
자가, 둘이 자가가 합쳐가 5개인데, 아, 어쩌랬어.
자가를 못 썼어, 자가를.